일 번 타순부터 출발하게 됐습니다.
네, 뭐 롯데 입장에서는 지금 일 번의 박찬형 선수가 어떻게 해서든 살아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걷어냅니다. 오른쪽 뻗어갑니다. 박찬형! 롯데가 필요했던 딱 한 방! 그걸 박찬형이 만듭니다. 그것도 시즌 두 번째 홈런으로 한 번의 스윙이 롯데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시 동점, 점수 이 대 이.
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와, 와, 이런 경기를 합니다.
자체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권동진 선수가 굉장히 플레이 잘했습니다.
야, 스타의 기질을 가진 선수는 분명하네요. 박찬형. 타구 스피드 시속 백오십팔 점 팔 킬로미터고요. 발사각 이십팔 점 육 도, 비거리 백십사 점 오 미터, 동점 솔로포입니다.